할렐루야. 순복음함께하는교회 김종태 목사입니다. 말씀과 함께 오늘 구월 구일은 성공 본능, 이와 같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유다서 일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가 본래 모든 사실을 알고 있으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고자 하노라. 주께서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시고 후에 믿지 않는 자들을 멸하셨습니다. 이 세상에 살아있는 모든 존재는 하나님께서 그 속에 성공적으로 삶을 영위할 수 있는 본능을 넣어주셨습니다. 나무는 태양빛을 잘 받는 방향으로 가지를 뻗고, 활엽수는 겨울을 나기 위하여 낙엽을 지게 하고, 철새는 지도도 없으면서 먼 여행을 합니다. 이것은 종족을 보존하고 연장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들 속에 성공의 본능을 넣어주셨기 때문입니다. 만일 살아있는 만물 속에 이 성공의 본능이 없었더라면 생물들은 이미 멸망해버리고 이 세상은 삭막한 천지로 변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모든 생존하는 피조물은 하나님께서 주신 성공 본능으로 성공적인 삶을 영위하고 있는데 유독 사람들만이 성공보다 실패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뜻은 오직 성공뿐입니다. 성공적인 삶을 사는 것만이 정상적인 삶이고 실패 삶은 비정상적인 삶입니다. 실패 삶은 하나님의 뜻을 어긴 삶이고 하나님께서 주신 성공의 본능을 어긴 삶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나님께서 주신 성공의 본능을 보존하고 개발할 수 있을까요? 첫째로 예수를 믿고 중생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받아야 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복 있는 사람이 되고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겠다고 하신 이유는 예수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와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과 화목함으로써 주님의 축복과 은혜가 우리 속에 부어질 수 있도록 바탕을 만들어 성공 본능이 활발하게 나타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둘째로 가장 긍정적인 힘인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길러야 합니다. 성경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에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니라 말씀했습니다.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하나님의 품성이므로 믿음이 있는 곳에 환경은 정복되고 두려움은 사라지게 되고 소망이 있는 곳에 현실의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생기며 사랑이 있는 곳에 삶의 의욕과 행복과 희열이 충만하게 되는 것입니다. 셋째로 성공의 본능을 개발하려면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이를 닦고 세수를 합니다. 시시때때로 목욕을 하여 몸을 청결하게 하며 집안 청소를 부지런히 합니다. 그러나 너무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마음을 닦지 않고 있습니다.
마음도 늘 닦지 않으면 먼지와 티끌이 낍니다. 그렇게 되면 마귀로 말미암아 실패 요소가 우리에게 달라붙습니다. 성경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말씀했습니다. 예수 앞에 우리의 마음에 부담되는 것들을 모두 기도로 풀어놓으면 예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넷째로 성공의 본능을 개발하려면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해야 됩니다. 빌립보서 말씀에 우리 마음속에 기쁨과 즐거움, 소망이 꽉 들어차 있다면 성공 본능은 본격적으로 활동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성공적인 삶을 살기를 원하셔서 성공 본능을 주셨습니다. 위에 네 가지 방법으로 성공 본능을 개발해서 성공적인 삶을 영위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말씀과 함께 김종태 목사였습니다. 구월 구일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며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